대한민국에 소재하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모든 제조를 하고 있는 깜냥 주식회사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 전시회에 가지고 나온 제품은 저희 회사의 베스트 셀링 모델인 807N이라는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보시는 것처럼 LCD가 탑재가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다른 제품들과 차별화되어 있는 장점은 이 제품은 배터리 셀 개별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2A 사이즈 제품 배터리와 그리고 3A 작은 이 배터리 사이즈를 하나 또는 두 개 또는 세 개 이렇게 자유롭게 넣어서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이 배터리가 불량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셀프 체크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제품이 실제로 이 배터리 셀이 얼만큼의 충전이 들어갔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측정 기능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중국산 일부 저렴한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그 품질이 매우 떨어지는 제품들이 있고, 또 몇 번 충전을 하게 되면은 실제 그 용량보다 급격하게 용량이 줄어드는 그런 저품질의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제품들을 감별해낼 수 있고 또 실제로 얼마의 용량이 들어가는지 그걸 체크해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고, 저희가 이번 전시회에도 이 제품을 가지고 와서 우리 소비자 여러분들에게 또 전시회에 참석하신 분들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깜냥은 향후에 이제 이 충전기 분야를 더 강화하기 위해서 새로운 제품들을 3가지 이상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 리튬 폴리머 제품이나 또는 리튬 이온 제품과 같은 충전기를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이거보다 조금 사이즈가 큰데 이제 최근에 나와 있는 리튬 이온의 18650이라든지 또 그거보다 사이즈가 큰 26 사이즈의 제품들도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연내에 출시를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작년과 재작년에 이제 솔라 태양광 제품을 출시를 해서 그 제품을 해외로 수출을 하고 있는데 미국과 일본에서 매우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들이 앞으로 깜냥 주식회사의 아주 큰 어떤 비전이 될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솔라 제품과 관련해서는 저희 회사가 또 함께하고 있는 협력사를 통해서 글로벌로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하고 있는 협력사는 미국에 있는 킥스타터에 런칭을 해서 대한민국 최초로 10만 불 이상의 판매고를 올린 제품입니다. 저희가 그 회사와 함께 협력하고 있어서 매우 행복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그런 저희가 가지고 있는 원천 기술, 이 태양광 패널과 관련된 이 원천 기술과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배터리 어떤 컨트롤 또는 배터리 제어 능력, 어떤 이런 회로 기술을 바탕으로 연내에 두바이나 그리고 유럽, 그리고 또 미국, 또 일본 이런 기존에 또 수출을 했던 그런 지역들을 강화하기 위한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